일반적으로 무직자가 대출을 받는 것은 쉽지 않다고 합니다. 신청자의 수입과 신용점수에 따라 결정되는데 수입이 없으므로 이러한 조건을 만족시키기 어렵습니다. 또한 기관은 대출금을 상환받을 수 있는 보증이 없다면 무직자에게 대출을 제공하는 것에 대해 우려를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일부 대출기관은 무직자에게도 대출을 제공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 대출 신청자의 다른 자산이나 보증인 혹은 대출금 상환 계획 등에 따라 대출 심사가 이루어집니다. 또한 이러한 대출의 금리는 일반적인 대출보다 높은 경우가 많습니다. 직업이 없는 상황에서 자금을 활용하려면 일반적으로 다음과 같은 방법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정부에서 제공하는 지원금 및 대출. 한국 정부에서는 무직자 및 소득이 적은 가구에게 다양한 형태의 지원금과 대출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으로는 국민기초생활보장, 생활비대출, 소상공인 금융지원, 취업자금 대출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지원금은 신청자의 가구, 소득 및 자산, 취업 상태 등에 따라 차등 지원됩니다. 보증인, 동반, 대출. 무직자라도 대출을 받을 수 있는 경우 중 하나는 보증인 동반 대출입니다. 이는 대출 신청자가 대출금을 상환할 수 없는 경우 대출금 상환을 대신할 수 있는 보증인을 선정하고 그 보증인과 함께 대출을 신청하는 것입니다. 보증인은 대출금 상환을 보장하기 때문에 보증인의 신용 등급과 자산 상태가 대출 심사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무보증 대출 방법이 있습니다. 무보증으로 받는 상환을 보장할 수 있는 자산이나 보증인 없이 대출을 받는 것을 말합니다. 이러한 방법은 상환 계획, 즉 수입 등에 대한 심사가 엄격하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신청자가 상환에 충분한 능력을 갖추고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보통 다른 대출과 비교하여 높은 금리를 부과하기 때문에 상환 계획을 꼼꼼히 수립하고 대출 가능성을 미리 평가해야 합니다. 또한 대출 신청 시에는 대출기관에서 요구하는 모든 서류와 정보를 정확하게 제출해야 하며 대출 심사를 받기 전에 미리 신용 점수를 점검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정확한 상담은 아래 상담 사이트를 남겨둘 테니 확인하셔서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